아, 막타만 쳐 당신.
아, 나 진짜 탈주했는데?
이제부터 끌면 킬이 말해.
탑솔테!
와우.
오.
와!
요정도?
보여주는 거야?
너무 쉬운데 이거? <laughs>
이걸 보고 있는 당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쟤네 약간 3이라 트위치 고정된 느낌이긴 해요.
맞아 맞아.
인정 인정.
못 말린다고 생각하나 봐, 근데.
그렇지.
왕기하면 못 말리긴 해요. 챔프가 CC 막 있는 거 아니면.
짱구야?
<laughs>
와, 근데 케일밴을 확실히 안 하네. 이게 고tier니까.
아, 그러네.
짱구?
나 뭐해? Top은? Top 뭐 할 건데?
자, 여러분 케일 한번 뽑아도 될까요?
선픽해도 돼?
나 이제 밴할 수 있어. 괜찮아. 빵태 같은 거 밴하면 돼.
오.
너 케일 한다고?
어.
보여주나?
아, 근데 어차피 안 해도 되긴 해.
처음으로?
더 케일하고 네가 top ban 써봐.
아니야, 해봐.
오케이.
어.
여기서 캐리하면 진짜 필밴이다.
오케이.
한번 보자.
아, 오랜만에 꺼내야 되나? <laughs>
난 무섭다.
나도 내가 무섭다.
여기서 그럼 케일하고 너가 까다로운 거 밴해라.
오케이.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버렸다니.
어.
여기서 똥 싸면 안 그래도 밴했던 거 다 안 할 수도 있어.
응.
여기서 똥 싸면 그냥 나락 존나 치고 깨져.
네.
<laughs> 아직 1시간 남았다.
<laughs>
아직 한 시간 남았다.
와, 두단이, 와, 사악한 놈이네. 와.
너무 사악한데?
살벌하다, 살벌해, 진짜.
<laughs> 농담, 농담.
인정.
나 top만 본다, 이번 판 어쩔 수 없다, 이거.
인정.
밑에선 알아서 해라.
케일 장인 한호의 맛을 좀 봐본다.
와.
근데
맛 좀
버스 타보고 싶다.
진짜 막말로, 여기서도 만약 밴 카드는 이제 못 뺀다.
볼게.
그러면 나갈게.
그건 좆된 거야.
오.
존나 멋있지.
오, 그 발언 존나 멋있는데 진짜 나가는 거 아니야 보니까?
<laughs> 왜 이 발언한 줄
<laughs>
와, 이 새끼, 근데, 와, 1시간 남았다고, 씨.
알아? 어, 신청기간 끝났거든. 그래서 한 거야.
일로 일로 가.
근데 우리도 내가 만약 솔볼파 하면 이렇게 칼라불이 뚫어갖고 시야 먹는 것도
아, 뭐냐, 이거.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인정?
탑게 처벌하는 중.
나 가는 중.
이
미드 가는
간다.
빠졌어.
중.
이 빠졌어. 이 빠졌어.
오케이. 이거 풀 빼겠다, 얘.
오. 됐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나이스.
와, 드디어 처음으로 미드 갱 갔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
오, 대박.
뭔 개소리세요.
저기 우리 팀에도 정글러가 있었군요.
<laughs>
처음 봤습니다.
Bottom bottom.
오호라.
오, 쉣.
오, 토크 매서워. 여기 살짝 미야.
자클 생각 못했네.
이게
이거 잭스 미아야, 잭스미아야, 잭스미아 생각해.
아, 예.
백금이야?
어, 잭스미아.
이거 지금 약간 살짝 중밀란데?
국밀라면은 정글 불러요, 정글.
봐줄게.
나
말해, 말해, 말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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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이거 먹을, 와, 동서 5초 소모.
이거
이걸로 레벨이 졸라 딸림. 난 무죄.
인정. 어, 잭스 다시 돌아왔음.
아니 그냥 가라니까 왜? 아니 내가 알아서 함. 내
아니,
잭스 나.
필요하면 부를게.
뭔 소리야. 중밀라면서 약간, 정글 뭐하냐 이런 식으로 뉘앙스 펼쳤잖아.
<laughs>
근데 인정.
무슨 소리야? 왜 이렇게 피해의식이 심해 이거?
나 피해의식 졸라 심해요.
사거리 와서 지워준다고?
미드 미야 미드 미야.
지났어.
와, 미드 차이 다 뗀다.
지워라. 아, 대포.
나 집 갔다 오면 주도권 있으니까
아, 잠깐만. 아, 짜증나네.
너 이거 텔 타고 와야겠다.
그때부터는 내가 밀어줄게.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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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밀어줘.
내가 밀어줄게, 그냥 대놓고.
얘 무조건 들어오거든?
몰라?
그럼 봐도 되고.
나 뒤에 있을래.
그냥 밀어줘, 밀어줘.
부시에 숨어있어, 부시에.
한 라인 더.
어. 왜 이렇게 잘 피해? 아.
살짝, 살짝, 나 안 돼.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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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아, 살려주세요.
제발.
아.
까비.
너에게 다 캐라!
바로 때렸네.
피지컬. 내가 누구?
나이스.
케일장인 호희.
오, 한호희.
오케이, 이거 텔 탔어.
아니, 이거 근데 부를 것 같더라, 근데 나도.
나도 타고 올게.
나 뛰어가고 있는데.
뭐야.
빠졌다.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대포 먹어 또.
이거 대포 먹으면 나간다.
바텀 이하요.
와, 이게 맞냐?
어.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바텀미야.
아, 개억울하다.
막타만 쳐, 당신.
아, 나 진짜 탈주했는데.
이제부터 끌면 말할게요.
탑 솔텔!
와우.
오.
와!
여정도?
보여주는 거야?
너무 쉬운데, 이거? <laughs>
그래요? 내가 언제 불렀지?
<clears throat> 전 집이요.
오케이. 전령 먹었어. 뭐야. 살릴게, 아무튼. 오, 근데 토마토는 늘 춘연 상대로 선 전령을 무조건 가져가네.
<laughs>
당연하지. top 주도권이 1도 없는데.
아니, 솔킬 탔는데요? <laughs> 와, 어이가 없네.
솔킬이랑 주도권이랑 다른 말이거든요, 로알모씨. 나도 어이가 없는데?
근데 얘가 전령 먹었어. 개빡치는 중. 아, 정글 차이.
여기 자크, 여기 자크.
내 제풀거인 뽑고 올게.
오케이, 뽑고 어디 동선?
top동선.
역시 춘연밖에 없어.
미드 미하다.
야, 이거 잭스 상대로 다이브 되냐?
풀 있어?
될 것 같은데?
2만 빼면 짭 가능.
잉?
2 한 턴 뺀 다음에 궁 천천히 알죠?
풀었어서?
너가 해봐, 그럼.
핑크를 못
빼봐.
오케이, 오케이.
부시에 또 숨어 있어야 돼.
얘 풀 있어. 나도 풀 있고.
나 들어가는 중.
아, 렌즈가 없구나.
세게 해봐.
오케이, 오케이.
야, 사이, 이거 나 보는 중.
아, 야, 근데 사일이다. 이거
나
오케이, 하지마, 그럼 하지마.
빼야겠다.
이거 나 그냥 민다.
오케이.
거의 와드일 거야 아마.
다이브 받으러 왔네.
가고 있어봐.
그러네.
와드인지 오케이, 없네.
네?
근데 어디 갔는지 안 보임.
뺐다.
여기 와드예요.
가야겠다, 가야겠다. 탄다. 여기 와드.
오케이, top 개패는 중.
킹한까지.
top 텔 곧 돌아. 나도 곧 돌아.
자크 블루 쪽?
자크 위쪽, 자크 위쪽.
자크 여기. 오케이.
대기할게요 바텀.
나 이거 집 갔다가 붙어줄게.
이거 전령 요렇게 푼다.
Top.
잭스 텔 있어?
이거 빨리 빨리 나 빨리 갈게.
오케이. 잭스 텔 있어. 10초. 나도 10초야, 근데.
그러면 나 뒤에 랜턴 타고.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까비. 여기 살짝 조심. 여기 잭스 들어갔어.
이거 3인 다이브 보는데? 내가 미드 받아야 되는데, 나는. 아, 여기 레드 준다.
야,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볼리베어 여기 같이 열래요? 시야? 여기 핑와 있는데? 탑 봐야 되나?
잠깐만. 나 이거 top 봐주고 있어.
Top 좋아.
나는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이거 상체에서 어떻게든 다 풀어봐. 나 이거 바텀인데.
일단 자크 미드.
응?
Top도, 자꾸 와봐. 오, 왜 이렇게 세, 씨발.
간다.
와, 노플? 나 안 갈게.
가는 중.
나 안 갈게.
일단 자크 살짝 top moving 같기도 한데.
너 와야 돼.
아, 애매한데.
아, 야, 내가.
오, 뭐야 이거.
딜 넣어봐, 딜 넣어봐. 나이스. 아, 나 돈이 너무 많았어.
와, 뭐야, 쟤 진짜 졸라 세다.
그니까.
고수다 고수.
돈이 너무 많았어. 까비 다행이다.
여기 사일 가는 중, 저 가는 중.
나 텔 10초.
이거 사인, 사인, 사인.
살짝 빼.
가는 중.
사인.
아, 나 맞았네 이거를.
잡았다.
이거 airborne 할게.
이제 땄는데? 이제 땄는데?
오케이, 나 텔 탈게.
나이스.
아, 안 되나? 일단 타는 중.
텔 타긴 했다 우리 팀.
쓰레쉬가 이거 요네 봐주고 랜턴 랜턴.
어. 아야, 근데
아,
랜턴 나이스.
빼야돼, 빼야돼.
살아.
뜨뜨뜨뜨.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야야 도망가 도망가.
이걸 들어올라니?
빼는 중, 빼는 중, 빼는 중, 빼는 중, 빼는 중, 빼는 중. 저 블루 먹는다.
줘야겠지?
줘야 될 듯. 다, 할 거예요?
빼졌다. 아, 까비.
아니 아니.
나는 미드 민다?
끌어볼래?
아, 까비. 용 볼래, 이번 턴?
볼만해 볼만해 볼만해.
일로 와봐.
볼만해요. 상대 공 많이 빠졌어.
이거 자크 보자.
뭐,
존나 빠르네.
우리가 치자 우리가 치자.
위에 미드 뒤에 둘러.
오케이.
우리가 우리 턴이야 지금.
나 근데 궁 없긴 해.
그러니까 우리 거기는 해.
이거 먹어도 미안해.
저도 공 있어요.
오는데 여기는?
나 공 있어, 나 공 있어.
나 궁 없긴 해.
네.
나 공 있어. 내가 이니시 해줄게.
잠깐 이거 나 좀 쳐보자.
오케이.
일단 용부터.
살짝.
아, 뺀다. 나 빠진다.
잭스 보자.
잭스 봐, 잭스 봐. 존나 단단하네. 잭스 컷.
자크 자크 자크.
자크.
나이스.
잡았어.
조.
여기까지 해. 나 바텀 갔다.
오케이, 더블 킬.
오케이.
켈정인 하노이가 간다.
까불어.
제일 좀 포스 있긴 하다 호이야.
조금 포스 있다. 나 처음 봐, 내 이런 모습. 이런 내 모습 처음이야.
그래 이게 다이아 1카드지 씨벌.
<laughs> 이제 보인다.
얘는 빼겠다.
여기 자크.
자크 여기. 자크 전령 친다.
일어나.
빠졌어, 이거.
오케이.
야 top 간다. top 조심해라 이거.
오케이.
전령 붙어줘야 돼 top.
그냥 뺄게 그냥.
무빙만 해, 무빙만 내가 갈게. 내가 붙을게. 안 빼도 돼.
와봐, 와봐, 와봐.
나이스 포블.
나이스 포블.
응.
이거 조심하고.
자크 어딨지?
이거 나 이거 먹고 집 갈 거니까 그냥 그만해.
부서지진 않았다.
응.
해두면 좋을 듯.
오케이. 자크 점프.
어차피 top도 밀리는 거라.
오케이.
네.
이거 top은 줘도 돼.
오케이. top 전령 두 번 박았어.
우리가 선push하고 여기 시야 그냥 다 먹자 우리 거.
오케이.
음.
저 그냥 붙어 있을게요.
내가 top 갈게 그러면 다시.
이거.
근데 시야 다 지웠네?
야 저게 먼저 치는 거 기다리자.
이거
저 top 미면 먼저 칠
우리 먼저 이거
자, 미드를 밀고 있어.
것 같은데?
야, 미니, 이니시 하던가. 내가 해? 어떻게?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 기다려. 어떻게?
할게, 할게.
코레, 코레.
오케이.
하는 중.
어머.
빠진다.
나이스.
백도 보는 중. 백 땄어요.
어.
오케이.
나도.
오! 여기 자크 젤리 있고.
땄고. 땄어 땄어 땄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듀단이가 잘 끌었다.
슬로우 못 왔.
인정. 이니시 오졌다.
뭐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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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텔 바텀 가.
이거 바론도 되겠는데?
하지.
아니, 바론도 되겠는데?
텔 바텀 가.
아예 바론 갈래?
top이라?
바텀 가라고 바텀 그냥.
bottom 가라고? 오케이.
안 되겠네.
안 빨라.
정글 그냥 정글 다 빼먹죠.
오케이, 오케이.
쟤네 텔도 있잖아.
그러네, 그러네. 무리하지 말자.
오케이.
김행 요네한테 걸어. 나 필요 없.
너네
뭐, 다이브에 가진 않겠지?
저희 근데 이거 바론 쪽 시야 여는 게 좋긴 해요.
오케이.
정글 같이 가요?
가게.
이거 창기
내 목소리 들리긴 해?
들려, 들려.
형님이 좀 안 잘리도록 좀만 조심 좀 해줘요.
오케이.
같이 가요.
미안해요.
알아.
이거 살짝 help.
노플.
풀.
오케이, 26 성공.
이즈 노궁.
어? 이거 쫄만한데?
얘 노플.
잡을만한데?
네네, 보.
와드도 없을.
자크 미드.
밑으로 쭉. 근데 생각 잘해야 돼. 이 빠졌다.
우리 미드 많이 박혀있는 중.
이거 형님이 따주세요. 저 미드 갈게요.
오케이. 이를 왜 써?
오!
아!
나이스 솔킬!
어이구, 나이스.
나이스.
다음.
여기 다 안 보임 조심.
오케이.
호희 죽었다.
와, 이런 식으로 한다고?
와, 어떻게 날개 두 개 딱 끊기냐? 안 고쳐진다?
아니 근데 나는 어? 잭스가 풀, 오, 나이스.
아,
하던가,
럭스한테 줬어.
아 근데 이거는 잭스가 잘하긴 했어.
돌아가라고 하던가.
근데 호희는 너무 깊었어 이거는.
맞아, 럭스한테 줬어. 오케이, 쏘리, 쏘리. 럭스한테 줬어. 나도.
이거 바로 불러도 될 것 같은데 잭스?
이거 바로 쳐서 그냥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그러자.
테리라도 빼죠.
지금 치자.
어.
모를 수도 있었는데.
나 쳤다.
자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아.
와드 없어, 와드 없어, 와드 없어.
쳐요.
모른다.
야, 모른다,
얘네 블루 와드 없어요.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먹자.
온다 온다 온다.
일단 아는데, 일단 내가 이니시 걸게.
먹어도 될 듯. 빨라서 먹어도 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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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먹어 그냥 먹어.
빨라서 먹어도 돼. 먹고 해, 먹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잭스텔.
천천히 뒤로 빠지면서
오케이.
자.
성경님 뒤로 빠지면서
오케이, 나 빠질게.
나이스 요네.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해도 이득.
오케이, 여기까지.
바로 먹었으니까 이득.
잭스.
용 2분.
얘는 아 이거
용 1분 20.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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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나.
오 온다.
살려주삼.
잘한다.
오케이, 하나 잡고 4대4. 끌었다. 나이스. 이거 잭스 봐. 잭스 봐줘.
나가줘.
잭스 봐줘. 잭스.
빼야돼 빼야돼.
아, 안 돼. 아씨, 아깝다.
맞다.
잡았다. 나이스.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우리 그냥 빠질 수 있었는데, 무슨 일이야?
내가 물렸어. 쏘리. 상대가 각을 제일 좁혔어.
이거 좀 많이 손해봤다이.
오케이, 쏘리. 오, 좋다. 나쁘지 않다.
내가
오.
이제 노플. 이제 뭐해?
오케이, 나이스.
<laughs> 슈퍼풀.
<laughs> 이제 레전드네.
오케이.
이거 사용 봐야 돼. 사용.
오케이.
사용 사용.
궁이랑 조냐 그거 빠졌어. 뭔 말인지 알지?
바로 뛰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뛰는 중.
저 존에 있어요 이번 턴.
이거 피우페 레드로.
나 이거 가는 중.
내가 힐 줄게.
괜찮아 괜찮아. 이거 용 바로 싸울 준비.
아니 너무 앞으로 갔다.
나 이거 먹으면
나 가는 중.
쳤어.
16이야.
나 이거 내가 선인 이슈 걸 수 있어.
예, 나 근데 궁 없어.
걸자. 나 스마 없다.
나 걸게.
야야야 자크부터.
예, 자크 던진다.
오.
자크부터 따고 용 봐요. 용 살짝.
오케이.
오케이.
나 근데 아직 노스마야.
용살짝. 잭스, 잭스, 잭스. 나 근데 궁이 없어.
아, 이제 잘랐어, 이제 잘랐어.
내가 프리 딜인데 어쩔 건데. 내가 프리 딜인데 어쩔 건데.
예.
용 보면 돼.
이거 억제기 타워까지 일단 깨보죠. 깨보고 시간 보고
오케이.
네.
억제기 타워 깰지 안 깰지 결정.
피해, 피해, 피해.
일단 타워만 쳐봐요.
오케이.
나 궁 있긴 해 근데.
쳐도 될 듯, 억제기 타워.
오케이.
그다음 이거 2차 돌면 될 것 같은데?
얘네 싸운 걸 수도 있어.
오케이.
네, 랜턴 줄게요.
빼죠, 빼죠.
블루 먹으셈. 어?
아!
미안. 미안.
<laughs>
내 힘이 이렇게 강할 줄 몰랐어.
아, 뭐한 짓이야!
아, 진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누가 선 넘었어.
미안. 미안, 내가 카카로트인가 봐. 힘이 너무 세.
근데 레인이나 그걸로 GG 칠 거였으면 나 서렌 20번 쳤어 나는.
레이저.
아하하.
아니, 저 진짜 장난이에요, 장난.
<laughs>
맞지, 맞지. 미안. 난 진심 미안이야. 다음엔 양보할게, 리얼로다가.
bottom 4명에 미드 1명 할래요?
한번 해보실? 도전해보실?
오케이.
뭐 없는데?
Bottom 4명에, 어?
어?
우리는
가는 중?
가는 중?
날개 안 펼칠 거야, 무조건.
돌아와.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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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왜 쫄아? 내가 궁이 있는데 와 쫄아, 민찬기씨. 나이스.
끈 게 아니라 끌어들임, 끌어들임.
나이스.
그렇지.
이거 이쪽 시야 열죠?
아, 봐야지. 기다려야지.
오케이.
저기 안 넘어지나, 이거?
지금 그냥 한 명 잘랐을 때 세게
이거
이거 끝까지 가자 이거.
해도 돼.
이거 지구 끝까지 가자. 나 궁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우리도 지금 끝까지 게임 끝내면 돼요.
아 이거 진짜 빼지 마라 이거.
쟤 안 오면.
빼는 사람 이거 원샷이다.
오케이.
이거 끝까지 간다.
One shot, 오케이.
<laughs>
이제 올 듯?
오케이.
할 거야?
위.
이제 빠져도 될 것 같은데? 얘네 아는 눈치였네.
오, 진짜 뭐야.
저걸 어떻게 알아?
오.
와드였나?
형님 괜찮?
올라.
나 사목대기 하는 중.
도와주실 분? 나 일단 한 턴 살게.
일로요.
오케이, 나
한 턴만 살게.
아니 이게
사목대기 하는 중.
우와.
아 뭐해.
나 사목대기 하는 중.
아 뭐해. 아 진짜 개트롤이다.
뭐야?
나도 죽었어, 이거.
아니, 시간 이렇게
아니 거기서 그걸 왜.
웬일이야.
끌었잖아.
나도 죽었어, 이거.
시간 이렇게 끌었는데 왜?
아, 호기까지 죽으면 좀 그런데?
붙는 중, 붙는 중, 붙는 중.
붙어봐, 붙어봐, 붙으면 돼. 싹 가능.
8까지 왔다.
그리고 사일 노플이야. 지금 사람들 나한테 화났다고. 어?
어, 정말.
그냥 쭉 갈 걸 그랬나?
오케이, 이거.
형님들?
올라.
난 아니다.
오케이. 오, 뭐야.
나 빼야겠다.
바로 죽어요.
조졌다, help.
오.
어!
이거 탈 수 있나? 오, 야, 근데 진짜 세다, 카시. 오, 대박!
랜턴!
이거 타면, 아!
아, 랜턴이 안 타죠.
아니. 아, 이 정도면 나 빼야 돼. 이거 볼든 다 터지는 중.
오케이.
지범이!
안 돼, 듀이씨 죽으면 안 돼!
아, 야, 밀걸, 이거.
지범이!
아. 장로로 갑시다, 여러분. 바로 칠 거야, 어쩔 거야, 부를 거야.
이거 bottom 라인 바뀌면서 하자.
Bottom, bottom, bottom.
오케이, 오케이.
응, 그러자.
그때부터.
치자. 설마, 토마토야? 이거 상대 느려? 먹고 하자. 먹고 하면 돼.
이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거 쳐줘 그냥 쳐줘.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마트 해볼게.
치자.
나 빠질게, 빠질게.
나이스.
나이스.
싸워? 그럼 그냥.
이 싸움 준비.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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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Go go.
아, 나 에너지 아예 없어.
오케이.
갈걸.
나 에너지 아예
한 턴 쉬어?
아, 이러면 이거 피 없대, 피 없대, 피 없대.
없어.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창기님 올 때까지 기다리고 갑시다.
오케이, 미드 쭉 가자.
이제 진짜 끝내야 돼.
오케이. 이제 장난 안 함.
다 같이 모여서 가야 될 듯.
오케이. 잠깐만, 나 텔로 갈게. 나 템 나와.
이거 약간 자크 위치 좀 잘 찾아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나 우리 스펠이 없어서 잘해야 돼 이거.
거기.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집중해야 돼.
이거 쓰레쉬가 그냥 앞에 서 있자.
에.
나도 궁 20초.
오케이.
아, 내가 너무 맞는다. 근데 나밖에 앞라인이 없어. 이게 애매하네.
어, 조심, 조심. 나 궁 10초.
오케이, top으로 돌자.
잭스 끌어도 되나?
아무나 끌어도 돼.
아무나 끌어도 돼.
나 그럼 되지.
잭스면 thank you지.
쓸 수 있으면 아무나 끌어도 돼. 이거 이 상태로 그냥 bottom으로 돌자.
Bottom으로. 오케이.
오이씨, 아깝다.
오케이, bottom으로 가자.
어, 이거 못 끝냈네.
아, 근데 끝났어 우리.
근데 우리 장로 빠진다. 그냥 정비 한번 할까?
저기도
얘네도 이번 턴이 걸 거긴 한데 우리 천천히 가요, 천천히. 이거 어차피 bottom wave, top, mid wave 다 오니까 한 명 빠지면 합시다.
오케이. 뒤에.
이거 뭉쳐있으면 안 된다.
맞아.
이거 손해봅니다.
웨이브 오면 하자. 웨이브 오면.
온다.
어, 예, 잠깐, 잠깐.
잠깐부터.
또 잘라. 천천히.
어, 나 이거 앞라인 볼게.
잭스 끌었어. 오케이.
나 한 턴 빠졌어.
응.
이.
와, 피지컬 지렸다. 케일장인 호희.
나이스.
혼자 다 했다.
나이스!
캐리했어.
하나서 그럼요.
혼자 다 했어.
쑥싹 쑥싹? 케일 필밴 당하겠네, 이제.
아, 이래서 안 꺼낼라 했다고.
어, 게임 잘하네.
<laughs> 오.
이래서 안 꺼낼라 했다고.